자, 10만원에 팔아서 8만원에 다시 샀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여러분들에게 남겠나요? 네, 여러분들에게는 2만원의 수익이 생기신 겁니다. 이게 바로 공매도입니다. 안녕하세요. Captain Stock 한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개인 투자자가 극도로 싫어하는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자 합니다. 공매도가 뭔지, 왜 개인 투자자가 공매도를 싫어하는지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뭔지 설명드릴까 하는데 다들 인터넷 검색해 보셨으니 아실 테지만 뭐 없는 걸 판다, 솔직히 이런 사전적 의미는 어느 정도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거 말고 그냥 다이렉트로 쉽게 설명드리자면, 공매도는 증권사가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어떤 주식을 빌려서 팔고 나중에 실제로 주가가 하락하면 싼 값에 다시 사들여서 빌린 주식을 갚아 이득을 보는 투자 기법 중 하나입니다. 좀 말이 어렵죠? 이걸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공매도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삼성전자가 8만원까지 내려갈 거라 예상했다 칩시다. 그러면 삼성전자 자체를 매수 안 하겠죠? 근데 어떻게든 삼성전자로 수익을 봐야 되는 상황이라면 선택지는 공매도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가격이 10만원인 삼성전자 주식을 빌려서 바로 팔아봅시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한테는 10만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돈은 아직 여러분들의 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식을 빌렸잖아요. 빌렸으면 뭘 해야 되죠? 갚아야죠. 이때 삼성전자 주식이 예상한 대로 8만원까지 빠집니다. 빌린 거 갚을 찬스가 생긴 거죠. 8만원이 된 삼성전자를 다시 매수합니다. 그리고 나서 빌린 사람에게 다시 갚습니다. 자, 10만원에 팔아서 8만원에 다시 샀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여러분들에게 남겠나요? 네, 여러분들에게는 2만원의 수익이 생기신 겁니다. 이게 바로 공매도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싫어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공매도가 주가 하락을 조성한다는 이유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매수할 때 손실 날 걸 생각하고 매수하나요? 아니죠. 수익 날 걸 생각하고 매수하잖아요. 근데 공매도가 주가 하락을 조성하고 있으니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싫죠. 빨리 돈 벌어서 부자 되고 싶은데 공매도 때문에 자꾸 손실만 보게 되니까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극도로 싫어한다고 봅니다. 공매도가 주식시장에서 필요한 존재인지 아닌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공매도가 뭔지 알아두시기만 해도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aptain Stock 한철이었습니다.